안녕하세요. 오하준TV입니다. 오늘은 그렇게 어렵다는 깬 사람이 없는 타워 도전해보겠습니다. 별말 없이 올라가도록 하죠. 아직까진 너무 쉽죠? 여기 대체 어디지? 오오오! Thank you, 베이컨. 저는 참고로 아주 원래는 말수가 적은데 영상 찍을 때는 어이구, 안 돼. 이 당연히 없지. 모든 사람. 있을 수도 있겠지만. 오오오. 이건 아주 똑똑하네요. 이거 많이 했나? 아, 여기서부터 조금 어려워지네요. 오케이, 점점 어려워지네. 여기 왜 이렇게 흔들리는 거지? 조금 보통 전 거보다 쉬운 것 같은데, 저 노란색보다는. 예? 혹시 모르니까 지름길일 수도 있긴 한데 막혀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laughs> 오케이. 오, 하얀색? 이건 안 막혀있네요. 여기서 막히나? 이거다. 나이스. 보라색 보통. 보통 너무. 이게 뭐지? 이거 달려야 하나? 오! 별로 안 다네요. 반 칸밖에요. 계속 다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coughs> 여기서 회오리가 아주 두툼하군요. 근데 저에겐 껌이죠. 전 원래 계정으로 근무타도 했는데. 초보는 못 올지도. 에이, 저는 저 정도면 초반에서 중수 아닐까 싶은데. 사실 자칭입니다. 저 못해요. 아, 여기 또 나왔어요? 아, 이거 막혔네요. 어떡하지? 저 친구 모르겠지? <laughs> 친구야, 나도 몰라. 그래, 그래, 그래. 오, 여기 아니다. 나이스. 피지옥. 오, 오. 한 방? 무서워. 너무 무섭고요. 그래도 한 번에 클리어할 거예요. 참고로 이거 한 번도 해본 적 없습니다. 오, 너무 두툼한데? 쉽죠? 너무 쉽네. 예? 헛, 으이, 아. 피지옥인 이유를 알겠네요. 피가 아주 많이 깎이네. 위로 회오리. 아주 조금 어려움. 그렇다기보단 색깔이 아주 어려워 보이는데. 오, 한 방 아니겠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휴. 뭐 올라갈 수 있나? 못 올라가는 건가? 이 정도면 껌이죠, 솔직히. 저한테 기준으로. 아이고. 아니, 나 멍청인가? 왜 여기서 떨어져? 우와, 우와! 큰일 날 뻔. 뭐야, 이거. 왜 실패했지, 나 방금? 응? 오, 이런 식. 오, 더 어려워 보이는 게 있네요.
잠깐만. 그래도 죽질 않았죠? 죽진 않았죠? 죽진 않았죠? 죽진. 제가 한 말은 떨어진 게 아니라 체력 다 다르면은 죽을 때 끝난다는 겁니다. 아니 이런. 여기 체력 안 다네? 으아! 헛! 근데 저거 그냥 어떻게 엄연히 따지려면은 그냥 두 개 회오리죠? 오오오오오오오. 아쉬운데 이것만 해볼까요? 뭐야, speedrun인가? 안돼, 실수로 아주 어려운 길을 가버렸다. 어? 아, 뭐야, lag. 오케이. 아, red flag 못해. 아니, 멍청인가? 어? 이런. 어디에 갔지? 여기 있네. 헛! 어, 엄? 아, 저에겐 아직 많은 시련이 남았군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